네, 안녕하세요. 리빙스톤 가족 여러분, 오늘 십일월 이십오일 매일 말씀 묵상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어, 종교개혁을, 어, 감행하고 있는 여호사밧에게 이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어, 침공을 해옵니다. 수를 셀 수 없는 거대한 군대가 유대 땅에 진입했을 때 여호사밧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여러분, 인생은 사건보다 그 사건에 대한 반응과 해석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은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그렇죠. 어찌 이 사건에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와께 그 두려움에 멈추지 않고 여호와께서 낯을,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였습니다. 인생 가운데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왔을 때 그 고난 가운데 낭망하고 그 고난 가운데 무너져 내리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오늘 여호사밧 같이 비록 두려워하지만, 비록 내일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고 기도하고 자기뿐 아니라 자기 온 백성들에게 중보의 기도, 거-, 금식 기도를 부탁한 모습을 볼 때 그가 얼마나 믿음의 사람인지를 다시금 돌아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그가 말한 이야기 중에 오늘 구 절에 보면요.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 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솔로몬이 봉-, 성전을 봉헌할 때 드렸던 기도입니다. 환난과 기근과 어려움과 전쟁이 올 때 여기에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는 그 언약, 그 약속을 붙들고 오늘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누가 이런 상황들을 기대하고 어려움들을 예측할 수 있습니까? 어려움들이 모두에게 오지만 그러나 어려움이 올 때마다 우리가 나타내야 될 반응이 이 여호사밧과 같이 두려울지라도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의 신실한 약속을 붙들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레위 사람 아사헬을 통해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리고, 어, 십칠 절에 보면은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거다. 여러분, 여호사밧은 십이 절에도 오직 주만 바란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는 그에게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겠다. 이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다. 내가 책임지겠다. 라는 응답을 해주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또 레위 온 사람들은 찬양을 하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지금 저기 문 앞에 와 있지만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오늘 경배하고 오늘 찬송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진짜 아무도 예측 못할 이런 추수감사절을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감사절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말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에 두려워하지 말고 그 어려움 가운데 기도하고 하나님의 선한 섭리와 뜻이 있음을 믿고 그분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하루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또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희 리빙스톤 교회 가족이 되어주시고 저희 교회 신실한 기도의 후원자들이 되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감사하는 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하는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여호사밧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환난의 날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받는 하루 되기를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지체들을, 당신의 자녀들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이 감사 계절에 충만한 감사가 올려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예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 아멘.